안녕하세요. 아티클모아태산의 아모테입니다. 오늘은 자동차에 들어가는 터보 엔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보 엔진 하면 저도 잘은 모르는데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출력도 셀 것 같고 속도도 빠를 것 같고 뭔가 아무튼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요즘에는 이렇게 터보 엔진을 장착한 차량도 많아서 터보 엔진이라고 하면 일반 엔진보다 더 좋은 성능을 보이는 걸로 마케팅되고 있는데요. 이 터보 엔진이 자동차에 장착되기 시작한 건 1960년대였는데 초기에는 야심찬 야망을 가지고 장착이 된 이 터보 엔진이 엄청난 실패를 초래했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오늘 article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보 엔진이 처음 장착된 건 2차 세계대전 당시 전투기에 적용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미국에서 제작됐던 제트기 중에 대표적으로 B-24 리버레이터의 제트 엔진이 장착됐고 P-38 라이트닝 전투기에도 장착이 되고 P-47 썬더볼트 전투기에도 장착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전투기에 장착된 터보 엔진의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비행기는 고도가 높은 곳에서 날아다니기 때문에 기압이 낮게 되는데요. 그 상태로 그냥 연소를 하게 되면 폭발력도 약하고 그리고 충분히 연소할 만큼의 충분한 산소도 얻게 되는데, 이 터보 엔진 같은 경우는 들어오는 공기를 터빈을 통해서 압력을 가해 압축을 하게 되고, 이 압축된 공기가 연소실로 들어가게 되면서 동일 부피 내에 더 많은 산소량과 공기량이 있어서 폭발력도 좋고 완전 연소에 가까운 연소가 돼서 연비에도 좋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는 공기를 압축하는 터빈은 연소실에서 연소된 배기가스들이 나가는 쪽에 터빈을 통해서 돌리는 형태로 터보 엔진이 구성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터보 엔진의 원리는 자동차에 적용되는 것도 기본적으로 동일한데요. 공기와 연료가 들어가는 쪽에 터빈을 통해서 공기를 압축해서 넣어주고요. 그렇게 압축된 공기와 연료가 섞여서 연소가 된 다음에 배기가 되는 배기가스 라인에 터빈이 있어서 이 터빈이 앞에 있는 들어오는 공기를 압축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투기에 처음으로 적용되었던 터보 엔진이 그 다음으로는 디젤 엔진 트럭에 적용이 되었다고 하고요. 말씀드린 대로 들어오는 공기를 압축해서 넣어주다 보니 엔진의 출력도 좋아지고 연비도 좋아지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터보 엔진을 휘발유 차량에 처음으로 적용한 건 지난 1960년대 GM 산하에 있던 Oldsmobile이라는 브랜드와 Chevrolet 브랜드가 각각 독립적으로 터보 엔진을 장착하기 위한 내부 경쟁을 벌였다고 하는데요. 이 당시 60년대의 자동차를 보면 연비가 상당히 좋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기름값이 싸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되지 않았지만 이 터보 엔진을 장착하게 되면 더 가벼운 차에서 더 큰 출력으로 연비 좋은 자동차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자동차 브랜드는 터보 엔진을 장착한 자동차를 개발하는데 전력을 다하게 됩니다. 그리고 개발에 성공해서 터보엔진을 장착한 차량을 시장에 내놓게 되는데 엄청난 실패를 하게 됩니다. 이 터보엔진 프로젝트를 진행한 두 브랜드는 GM 산하의 Oldsmobile과 쉐브롤레인데요. 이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프리미엄 라인에는 뷰익과 캐딜락이 있고, 그리고 매스 라인에는 폰티악과 쉐브롤레가 있고, 그리고 Oldsmobile은 프리미엄과 매스 사이에 중간적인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브랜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Oldsmobile에서는 F85라는 모델을, 그리고 쉐브롤레에서는 코브에어 몬자 스파이더라는 모델을 터보엔진을 장착해서 시장에 내놓았는데요. 결국 이 두 모델 모두가 처절하게 실패하게 되면서 그 이후 GM에서는 수십 년간 터보엔진에 대해서는 언급조차 하지 않을 정도로 금기시되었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차량이 Oldsmobile에서 나온 F85 제트파이어라는 터보 엔진을 장착한 모델이었고요. 이 차량은 쉐브롤레에서 나온 코브에어 몬자 스파이더라는 터보 엔진을 장착한 모델이었습니다. 이렇게 처참한 실패를 하게 된 터보 엔진이었지만 초반에는 이 두 브랜드가 이 터보 엔진을 개발하는 걸 서로 비밀리에 붙일 정도로 경쟁이 치열했다고 하는데요. 그 치열했던 경쟁 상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Oldsmobile과 쉐브롤레가 터보 엔진을 두고 경쟁을 하게 된 배경에는 당시 GM에서는 Oldsmobile이 혁신을 리드하는 브랜드였다고 하고요. 쉐브롤레는 매스 마켓으로 이런 혁신과는 거리가 멀었는데 1956년에 에드 콜이라는 사람이 쉐브롤레의 제너럴 매니저를 맡게 되면서 쉐브롤레의 혁신을 강력하게 드라이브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리더 레벨에서의 강력한 드라이브에 대응하기 위해서, 그리고 Oldsmobile에서 혁신의 아이콘을 가져오기 위해 쉐브롤레는 터보엔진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 브랜드가 터보 엔진의 장점만을 보면서 각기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요. 사실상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터보 엔진이 갖고 있는 치명적인 약점에 대해서는 간과하고 넘어갔다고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압축된 공기를 통해서 더 큰 폭발력을 가지기 때문에 터보 엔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온도가 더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요. 디젤 엔진 같은 경우는 디젤의 발화점 자체가 낮기 때문에 여기에서 터보 엔진 때문에 온도가 좀 더 상승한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휘발유를 기반으로 움직이는 가솔린 차량 같은 경우는 디젤 엔진에 비해 연소점이 높고 여기에 더해 터보 엔진 장착으로 인해 엔진의 온도가 더 상승하게 되면 이를 엔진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까지 올라가게 되는데 그 부분을 간과한 게 문제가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고, 그와 맞물린 각 브랜드의 독특한 문제 때문에 큰 실패를 마주하게 되는데요. 먼저 쉐브롤레의 코브에어 몬자 스파이더의 실패 스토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쉐브롤레에서는 이 터보엔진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비밀리에 붙이기 위해서 이 프로젝트와 관련된 모든 transaction을 GM이 오스트레일리아에 갖고 있던 홀든 브랜드를 사용해서 이와 관련된 문서, 부품 주문 이런 모든 것들을 홀든 브랜드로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터보엔진 프로젝트에서 터보엔진을 장착하는 모델로 코브에어 모델이 선정이 되었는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엔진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터보엔진 장착 전에도 이 알루미늄 엔진의 냉각에 문제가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다 터보엔진을 장착하다 보니 엔진의 온도가 너무 높아지고 알루미늄 엔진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되다 보니 이 터보 엔진의 맥시멈 출력으로는 오래 주행도 하지 못할 뿐더러 더 큰 문제는 이러한 엔진을 냉각하는 방식이 공냉식 방식이었고 이를 위한 터빈이 있었는데 엔진의 온도가 올라가다 보니 이 터빈을 더 빨리 회전시켜야 되고, 그런데 터빈의 무게가 너무 나가기 때문에 이 터빈을 돌리는 벨트가 계속 끊어졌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듀폰과 협업하여 이 터빈을 델린이라는 플라스틱 소재로 바꾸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터보 엔진을 장착한 차량을 시험 주행하는데 운전자가 운전 중에 숨이 막히고 눈이 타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는 보고가 있어서 이 원인에 대해서 찾기 위해서 이 시험 주행을 했던 구간을 동일한 종류의 차량 여러 대로 비슷한 환경하에서 계속 주행 테스트를 했다고 하는데요. 한참을 고생하다가 드디어 원인을 밝혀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밝혀진 원인은 이 차량 테스트의 차량이 출발한 지역이 오하이오였다고 하는데요. 이때 날씨가 추워서 히터를 풀로 키다 보니 배터리에서의 전류가 엄청 흐르게 되는데 이 배터리가 마침 엔진 근처에 있고 이 엔진은 터보 엔진이기 때문에 온도가 높아지면서 배터리 액이 끓어오르기 시작했는데요. 마침 이렇게 끓어넘치는 배터리 액이 터빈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적용한 델린이라는 플라스틱 소재와 반응하여 포름알데히드라는 유독가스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포름알데히드 같은 경우는 영화 같은 데서 사람 납치할 때 쓰는 상당히 유독한 가스인데요. 그래서 이 당시 테스트 드라이빙에 참여했던 사람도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때 일을 생각하면 온몸이 지금도 떨린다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러한 터보 엔진을 장착한 Chevrolet 코브에어는 당시 사회운동을 하던 랠프 네이더의 책에 실리면서 거의 죽음의 차라는 별명을 얻게 되는데요. 결국 이러한 오명까지 뒤집어 쓰게 되면서 이 프로젝트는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잘 아시겠지만 이 랠프 네이더는 그 이후에 여러 번 미국 대통령 선거에 나왔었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선거는 앨고어와 부시가 맞붙었던 지난 2000년 선거인데요. 그 당시 대통령 당선의 운명이 갈렸던 플로리다주 개표에서 앨고어가 불과 수천 표로 지게 되는데 이 당시 랠프 네이더가 진보 진영에서 수만 표를 얻어가게 되면서 결국 부시 대통령 당선의 최고 공헌자라는 오명을 쓰게 됩니다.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쉐보레의 터보엔진 장착 프로젝트는 이렇게 실패로 끝나게 되는데요. Oldsmobile의 터보엔진 장착 프로젝트도 어떻게 됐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ldsmobile의 터보 엔진을 장착한 모델의 장점 중에 하나는 엔진으로 들어가는 공기 파이프 구간에 물과 알코올 기반으로 유입되는 공기를 냉각하는 기술이 적용되어 있었는데요. 이러한 기술을 적용하면서 출력은 상승하되 온도가 낮은 공기가 들어가서 연소를 하다 보니 상대적으로 엔진의 온도가 많이 올라가지 않는 그러한 장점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여기에서도 또 다른 심각한 문제는 물과 알코올로 되어 있는 이 냉각수를 turbo rocket fluid라고 불렀는데 이 냉각수는 순환을 하는 게 아니라 직접 분사시켜주는 거라서 계속적으로 양이 줄어들고 심한 경우에는 일주일에서 2주일 만에 이 냉각수가 바닥나게 되는 경우가 있고, 이러한 경우는 보충을 해줘야 되는데 상당수의 고객들이 이 냉각수를 보충하는 걸 까맣게 잊고 냉각수가 빈 채로 차량을 몰고 다녔다고 합니다. 냉각수가 없는 채로 차를 몰고 다니니 당연히 문제가 생길 거고요. 또한 특히나 이 물과 알코올이 섞여 있는 냉각수가 분사되는 방식이어서 이 분사되는 주변의 호스나 막 같은 것들이 약간 부식되는 문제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터보엔진 설계에도 약간 실수가 있어서 엔진을 끄고 난 이후에도 이 냉각수의 압력이 남아 있어서 이 냉각수가 엔진 실린더 안으로 흘러들어가게 되는데, 그러한 경우 나중에 시동을 걸게 되면 피스톤이나 축이 상하게 되는 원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법적으로 안전 문제가 있어서 여러가지 안전과 관련된 부품도 장착되게 되는데요. 결국 이러한 부품들이 장착이 되면서 터보 엔진의 효능은 거의 쓸모없는 수준이 되었다고 하고요. 그래서 급기야는 이렇게 터보 엔진을 장착한 제품을 팔았는데 고객들에게 터보 엔진을 제거하는 서비스도 제공했다고 하고요. 당시 이 차가 약 9,600대 정도 팔렸는데 이 팔린 차 중에 80%가 터보 엔진을 제거하는 서비스를 받았다고 합니다. 물론 이런 와중에서도 쉐브롤레와 Oldsmobile은 터보 엔진을 누가 먼저 장착하고 시장에 내어놨느냐 이런 걸 가지고 당시에 싸웠는데요. Oldsmobile은 자신들이 터보 엔진을 대중에게 가장 먼저 공개했다라고 얘기하고, 반면에 쉐브롤레는 터보 엔진이 장착된 차량을 대중에게 먼저 공개한 건 자신이라고 하면서 의미 없는 싸움을 벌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GM은 거의 20여 년이 되는 기간 동안 터보 엔진을 장착한 차량은 한 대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가솔린 차량에 터보 엔진을 장착하는 건 실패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드디어 80년대 들어 SAAB라는 브랜드가 터보 엔진을 장착한 모델을 내놓게 되면서 비로소 가솔린 터보 엔진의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렇게 십수년간 누구도 건들지 않던 가솔린 터보 엔진을 다시 한번 시장에 내놓을 수 있었던 건 SAAB라는 자동차 브랜드의 미국 대표였던 로버트 싱클레어라는 사람의 업적이라고 하는데요. 당시 SAAB에서 냈던 터보 엔진을 장착한 차량도 그렇게 완벽한 차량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업계 관계자들에게 엄청난 찬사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 SAAB 차량에 대한 평가를 보면 안전하고 눈길에 강한 차량을 만드는 SAAB가 제2의 혁신을 이루었다 이런 평가를 하면서 이 다음으로는 또 SAAB가 어떤 혁신을 이뤄낼지 정말 궁금하다 이런 평가들이 줄을 이뤘다고 하는데요. 이 사진에 보이는 SAAB 99가 터보 엔진을 장착한 모델로 차량의 사이드에는 터보 엔진을 장착한 모델이라는 걸 알리기 위한 터보 글자와 배지가 붙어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모델에서는 SAAB가 터보 엔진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했다고 하는데요. 엔진 쪽에 마이크를 달아서 엔진의 상태를 확인하면서 가장 최적화된 출력을 낼 수 있는 이런 장치를 개발하게 되면서 또 한 번 대중의 찬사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는 터보하면 SAAB, SAAB하면 터보라는 이런 엄청난 명예도 얻게 되고요.
그리고 이어서는 터보 엔진을 장착한 미국에서는 로망인 컨버터블 차량도 출시하게 되는데요. 이 시점만 하더라도 1970년대 오일 쇼크를 지나면서 어느 정도 기름값도 많이 오르고 이런 상황인데 속도도 빠르고 출력도 좋고 그러면서 연비도 좋은 이 SAAB의 컨버터블 차량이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됩니다. 이 사진에 보이는 차량이 터보 엔진을 장착한 SAAB의 900 컨버터블 모델이고요. 이렇게 계속된 성공을 통해서 SAAB의 터보 엔진에 대한 인기가 너무 높아서 터보 엔진을 장착한 차량도 많이 팔렸지만 또한 반면에 많은 소비자들이 자신의 자동차가 터보 엔진을 장착하지 않았지만 마치 터보 엔진을 장착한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이 SAAB의 터보 엔진이 장착된 차량의 사이드에 붙어있는 터보 배지를 따로 구입해서 차량에 다는 사람도 엄청 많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SAAB의 성공을 통해서 터보 엔진은 출력 좋고 연비 좋은 엔진으로 여겨지게 되면서 그 이후에 출시되는 많은 차량에 탑재되게 되는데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대략 35%의 차량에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article의 마지막은 지난 1962년에 가솔린 차량에 터보 엔진이 장착되면서 혁명적이다라는 문구를 달고 나왔는데 그 첫 번째 시도는 처참하게 실패하고 그 이후 16년이 지나서 비로소 이 터보 엔진의 혁신적인 성능에 대해서 제대로 구현이 가능하게 되었다라는 얘기로 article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article은 여기까지고요. 이 article을 읽으면서 대표적으로 느꼈던 부분은 어떤 기술들 같은 경우는 처음에 소개될 때 상당히 혁신적이고 혁명적이다라는 평가를 받지만 실제적으로 그러한 결과물을 내는 데에는 시간이 걸리는 기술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에서 생각해보면 전기차 같은 것들이 그런 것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외에도 지금의 주변을 돌아보면 상당히 혁신적인 기술이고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기술이다 이렇게 선전하지만 실상은 별 쓸모없는 기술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러한 기술들 중에 많은 부분들은 제대로 꽃을 피워보기도 전에 사라지는 경우가 많이 있을 텐데, 하지만 이 중에 몇 개의 기술들은 지금은 보잘것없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 자체를 바꿀 수 있는 기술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는 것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한 기술들을 볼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고 또한 이러한 기술을 개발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초기에 생각했던 것보다 넘어야 될 산들이 많이 있어서 불가능하게 보일 때 여기에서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데에서 또 예상치 못한 결실을 맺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세상에 돌아가는 일들을 두 눈을 부릅뜨고 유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좋은 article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